지금부터 이거, 이거를 타고 산동네를 한번 가볼게요. 실험 원래 안 봤는데 테스트를 한번 해보려고요. 그래서 십 분 동안 있어도 그렇게 안 주더만 미아, 미아쪽으로 오니까 바로 산동네로 콜을 주네. 예, 아무도 안 갈라 그러는 거야. 이게 엄청난, 엄청난 명사거든요? 한번 가볼게요. 그냥 홍보는 안 될 것 같고, 왠지, 왠지 최대한 같이 가야 될 것 같아. 와, 대박. 야, 안 돼, 안 돼. 이거 정, 이거, 와, 씨. 오, 야, 이거, 야, 안 돼. 우와, 야, 진짜 어떻게 전기자전거보다 못하냐, 파워가. 어? 대박이다, 진짜. 와.